전투를 잘 진행하기 위해선 많은 요소가 필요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인원들을 통제하는 능력 있는 지휘관이 있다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죠. 저그 군단에도 현장에서 직접 저그 무리를 통제하는 지휘관이 존재합니다. 바로 하늘의 지휘관인 대군주지요. 대군주는 기간티스 프록시메라는 생물을 저그 군단이 흡수하여 만들어낸 생물입니다. 우주 공간에 떠다니던 기간티스 프록시메는 우주 여행이 가능한 거대한 준지성체였죠. 초식동물인 기간티스 프록시메는 굶주림으로 멸종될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이대로 없어질 수 없었던 이 생물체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저그 군단을 불렀고, 저그 군단 역시 전투를 지원할 고도로 발달한 감각기관이 필요했기에 이 굶주린 생물체들을 군단에 동화시켜 대군주로 탄생시켰죠. 저그 정신체들은 자신의 부대에 대한 확고한 지배를 유지하는 데 대군주를 이용했습니다. 이후 정신체들이 모두 사라지고 여왕들이 이 대군주를 사용했죠. 대군주의 주 역할은 전투 중에 명령을 내리고 무리를 조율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발달된 감각기관과 비행 능력으로 정찰기와 탐지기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진화를 통해 자신의 껍질 안에 병력을 수송하는 수송기의 역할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한 생물이라고 할 수 있죠. 저그는 이 대군주가 많을수록 많은 수의 저그를 통제할 수 있으며, 이 대군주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저그 개체수가 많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란은 해병들에게 가능하다면 이 대군주를 파괴하라고 지시하는 편이죠. 대군주가 놀라운 점은 원본 생물인 기간티스 프록시메와 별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가피와 폐가 일부 변형된 것을 제외하면 저그보다는 원본 생물에 가깝다는 것이지요. 테란 과학자 탈렌 아이어스는 저그가 자신들이 원하는 생물을 운 좋게 흡수했다는 설과 저그가 psionic 능력을 소유한 기간티스 프록시메의 구조적인 기질을 크게 변형시키려고 하지 않는다는 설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후자 쪽의 가설을 좀 더 신빙성이 있다고 주장했는데, 저그가 대군주를 크게 변형시킬 경우 정신력을 방출하는 원초적인 능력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신경계를 제외한 다른 기관만을 손봤다는 말이었죠. 그래서인지 대군주는 자신을 통제하는 군락지가 사라져도 다른 저그처럼 날뛰는 것이 아닌 자아를 가진 하나의 지성체로 돌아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의 뇌는 견고한 뼈와 연골 아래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으며, 크고 둥글납작한 뇌는 수백만 개의 신경과 접합 접촉으로 이루어진 기관입니다. 광범위한 신경망은 대군주 몸 전체에 있으며 주로 하단부와 다리 쪽에 집중되어 있죠. 대군주는 이런 복잡한 시스템을 이용해 저그의 명령을 내리고 전술 정보를 보냅니다. 신경망이 다수 포진되어 있는 다리는 미세한 필라멘트를 통해 감각 및 공간적 정보를 모으고 이를 대군주의 신경계로 직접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다리를 이용해 대군주는 모든 지형을 떠다니며 중요한 전술 자료를 군단에 전달하는 뛰어난 정찰기의 역할도 수행하지요. 대군주의 발달된 감각기관은 숨어있는 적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대군주의 은폐 탐지 능력은 적의 은폐 장비나 시공간의 왜곡을 통해 숨어있는 적을 쉽게 발견할 수 있지요.
이 감각적인 능력은 더듬이 진화를 통해 시야를 더 넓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듬이로 감각 기능을 크게 발달시켜 더 넓은 영역을 감지할 수 있고 대부분의 대군주는 이 더듬이 진화가 되어 있죠. 하지만 종족전쟁 이후 대군주의 은폐 탐지 능력은 테란과 프로토스의 미세하고 진보된 은폐 기술 때문에 제대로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저그는 대군주를 변형시켜 극도로 발달한 시각기관을 갖춘 감시군주를 만들어냈지요. 대군주가 하늘을 날 수 있는 이유는 헬륨 합성 덕분입니다. 가피에 골고루 분포된 헬륨가스는 대군주의 효율적인 호흡기관을 통해 생산되지요. 필요 이상의 헬륨은 맥박에 따라 수축하거나 팽창하는 두꺼운 주머니에 저장되어 대군주가 고도 및 추진 방향을 의도대로 조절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대군주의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점이지요. 이는 군락지에서 기낭가피 진화를 통해 속도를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생체학적으로 처리된 베스핀 가스를 대군주의 등에 저장하여 이동 속도를 향상하지요. 대군주는 원본인 기간티스 프록시메처럼 우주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진공 상태에서 자신을 여압 상태로 유지하고 밀폐시키는 가피 덕분이죠. 밀폐가피는 대군주와 공생하는 유기체이며 우주여행을 하는 대군주의 기능을 조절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밀폐가피를 테란이 조사하려고 해도 대군주에게 분리되면 바로 죽어버리기에 아직도 이 미스테리한 밀폐가피에 대해선 많이 알려진 내용이 없죠. 여러 곳을 여행하는 대군주는 급격한 환경 변화에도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군주의 고유한 능력으로 장기를 액화시키고 점막을 생산하여 머릿속에 있는 여러 분비선에 저장시킬 수 있죠. 이 과정을 통해 조건이 나쁜 환경에 적응하고 자양물을 얻기 위해 장기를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으로 종족전쟁 이후 대군주는 전장 원하는 곳에 점막을 만들 수 있었죠. 이제 점막을 생성하는 유기체가 없어도 대군주만 있다면 점막 생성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런 변통적 장기 능력은 대군주를 효율적인 수송기로 만들어주기도 하죠. 복부의 장기를 비워 지상 저그들을 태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유전적으로 배주머니 강화 능력을 갖춘 서식지나 군락에서만 가능했으나 이후 개별로 진화하여 수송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지요. 이젠 수송에만 필요한 대군주만 진화시켜 수송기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대군주는 돌연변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더 키우기도 하지요. 다양한 변종을 지휘해야 하는 대군주는 가끔 자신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적응형 변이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형도 기존의 대군주와 차이가 있지요. 외관상 날카로워 보이는 대군주도 있습니다. 이 대군주는 레비아탄 무리의 외관을 가진 대군주지요. 대군주는 하위 개체들과 지속적으로 연결돼야 하므로 레비아탄 무리의 변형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의외로 원시 저그도 대군주를 보유하고 있지요. 데하카 같은 일부 원시 저그 우두머리들은 대군주가 필요 없는 수준까지 진화했지만 소수의 원시 대군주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과거의 흔적이 남아있는 이 대군주는 대체 어떻게 원시 저그의 세계에서 살아남은 것인지 신기하군요. 테란도 이 대군주를 통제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케르베로스 저그와 복제자 저그가 바로 그런 사례였죠. 이런 사례에 스텟먼의 메카 대군주도 포함됩니다. 평범한 저그 대군주와 마찬가지로 기낭 동체 업그레이드로 이동 속도를 높일 수 있으며 배 격납고 업그레이드로 아군 메카 저그를 수송할 수 있지요.
외부에서 보면 대군주는 그냥 동동 떠있는 풍선 같은 존재 같지만 군단 내부에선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케리건이 제나가가 되면서 저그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되었는데 과연 이 대군주들도 이 선택의 혜택을 볼 수 있을까요? 후원 감사합니다.